안녕하세요. 영업용 차량에 대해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는 가온카TV입니다. 오늘은 영업용 자동차 정기검사 시 차로 이탈 경고 장치 장착 및 설치 상태도 같이 점검을 실시한다는 것과 부적합 시 지자체에 통보하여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합니다. 차로 이탈 경고장치란 졸음운전 등 차선 이탈을 경고하는 장치로 고속도로 등에서 운전자가 차선을 이탈하지 않고 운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국토부는 2019년 12월 31일까지 차로 이탈 경고장치 장착이 의무 장착 대상이 된 차주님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최대 50만원 한도 내에서 장착비 80%까지 지원하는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화물 차량인 경우는 공제조합의 차로 이탈 경고장치 부착 확인서를 제출하면 3% 보험료 할인도 받습니다. 2020년 1월 1일부터 교통안전법 제55조 2 시행규칙 제30조 2에 따라 사업용 화물 차량에 차로 이탈 경고장치 장착을 의무화하여 장착하지 않는 차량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하는 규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2020년 2월 28일부터 자동차관리법 시행규칙 제80조에 따라 자동차 정기검사 시 차로 이탈 경고장치 장착 및 설치 상태의 불량 여부에 대해서도 같이 점검을 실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검사 대행자 또는 지정 정비사업자는 제1항에 따른 검사 결과에 대하여 적합 여부를 판정해야 하는 법입니다. 새로 신설된 자동차관리법 제2항 제16조에 따라 전기전자장치 중 차로 이탈 경고장치의 미설치 또는 설치 상태가 불량의 경우 부적합 판정이 됩니다. 자동차 검사 시 차로 이탈 경고장치를 장착하지 않아 부적합 판정을 받은 차량에 대해서는 지자체에 통보하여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합니다.
교통안전법에 따라 차로이탈경고장치를 장착하지 않는 경우 과태료는 1차 50만원, 2차 100만원, 3차 150만원이 부과됩니다. 과태료가 참 많네요. 차로이탈경고장치 의무 대상 차량으로는 총중량 20톤 초과 영업용 자동차로 특수 자동차 중 4축 이상인 일반형, 밴형 화물자동차와 견인형 특수자동차가 있고 특수용도형 화물자동차와 구난형 특수작업형 자동차가 의무장착 대상 차량에 해당됩니다. 차로이탈경고장치를 미장착하여 차량 검사를 받고 부적합 판정을 받은 차량이 운행할 시는 1차 위반 차량은 운행정지 20일, 2차 위반 차량은 운행정지 30일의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아직까지도 차로이탈경고장치를 장착하지 않으셨거나 고장이 났는데도 수리 안 하신 분들은 조속히 장착하시고 수리해야 됩니다. 또한 삐삐거리는 소리가 듣기 싫다고 전원을 끄고 다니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대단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차로이탈경고장치는 졸음운전을 방지하기 위한 첨단 안전장비로 운전자 자신과 다른 사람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말한 내용을 요약해 본다면 영업용 자동차 정기검사 시 차로이탈경고장치 장착 및 설치 상태도 같이 점검을 실시하여 부적합 시 지자체에 통보하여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점입니다. 시청 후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알람, 댓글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전운행하세요.